사람에게는 30억 쌍의 DNA가 있습니다. 이 DNA 염기서열 중 사람마다 특유의 패턴으로 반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2개에서 5개의 짧은 염기서열이 반복되는 부분을 15군데 정도 비교하여 이 패턴이 모두 일치할 경우 친자로 인정하는 것이 STR법입니다. 그 결과 의뢰하신 두 남녀는 친자 관계가 아님이 확인되었습니다.
서원 오빠가 당신 취조했어? 당신한테 뭐라고 했는데?
어, 별거 아니었어. 그냥 몇 가지 물어보고 끝났어.
근데 왜 그렇게 오래 잡혀 있었는데?
그게 다 절차가 있는 거니까 그런 거겠지. 설마 당신 백수원한테 사정한 거 아니지?
어? 아니야, 내가 뭘. 아니, 그런 거 아니야. 형민 오빠가 있는데 나까지 뭐하러.
강지미가 낳은 아이 당신 딸이 아니라는 거 그 진작에 알고 있었잖아.
예지는 누가 뭐래도 내 딸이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.
친자 확인 안 해봤나?
그런 건 해볼 필요도 없습니다.
전세미 임신했었다는 거 알고 있나? 식물인간 상태에서 애 낳은 거 그거 알고 있냐고.
전세미가 낳은 아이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것도 알고 있습니까?
그딴 건 내가 알 바가 아니고.